대범이형, 주말 잘 보내셨어요?
주말에 일했지. 토요일 날은 부천 갔고, 일요일은 청주 가서 여자농구 중계하고, 그냥 back-to-back을 하면서 다시 한번 느꼈지.
아, 네, 여자농구? 네, 네, 네.
아, 담배를 끊어야 되나. 이 목이 회복이 빨리 안 된다.
네.
하다가, 아, 그래도 이게 없으면은 내 원동력이 사라지지 않을까? 해가지고,
지연 학연보다 흡연.
그래, 내 정보의 원천이 흡연인데.
네, 네. 아니, 그게 정보 교류하는 <laughs> 거에 되게 도움이 되긴 하죠.
응,
아무튼 제가 주말에 커뮤니티들 싹 돌아보다가 KBL 쪽 커뮤니티 게시판 보니까 벌써부터 뭐 영구 결번 얘기가 좀 나오는 선수들 이름 가지고 서로 설왕설래 하는 게 있더라고요.
음, 음. NBA매니아 들어갔냐?
<laughs> NBA 매니아인데 KBL 게시판에
응. 왜 가끔 KBL 더 많을 때도 있어.
어,
시즌 때는. 그 나도 봤어. 되게 재밌게 봤어.
네.
시작이 아마 인삼공사 때문에 시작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나는 각 팀마다 있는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오세근, 네. 후보로 나오는 선수들 이름들이 있었잖아요. 쭉 김선형, 뭐 두경민, 형이 지금 현역 선수들 혹은 은퇴한 지 좀 된 선수들이라도 영구 결번 해줬으면 하는 선수들이 있다면 이름을 좀 말씀해 보실 수 있을까요?
음. DB는 일단은 아마 이거 의견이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윤호영.
네, 네,
왜냐면은 뭐 우승은 비록 못했지. 정규리그는 했어도 챔피언 결정전에 우승은 못했지. 그래도 DB 원주산성, DB산성이라는 그런 평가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아무래도 윤호영 선수가 거들어준 면도 있고 또 수비 기록 세울 때, 실점 기록 세울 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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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윤호영이 빠진 적이 없었기 때문에 MVP도 탔었고 그래서 나는 그 영구결번이 리그 차원에서 생각할 게 아니라 그 연고지 팬들의 동의가 필요하다고 보는데 그렇게 본다면은 프랜차이즈 팬들에게 굉장히 많은 추억을 안겨줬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윤호영 선수는 좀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SK는 김선형.
네. 워낙 꾸준맨이었죠. 네, 음, 김선형은 뭐 이견이 없을 거예요.
김선형 뭐 챔피언 결정전 우승도 아까 시켜줬고 사실 김선형 오기 전에 SK가 진짜 거의 이름값만 SK였지 모래알이었거든.
그렇죠. 네, <laughs> 맞아요.
모래알.
네,
좋은 선수 다 데리고 왔어도 막 성적 안 나고.
네.
근데 뭐 김선형이 다 해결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세대 교체 기수로서 뭐 챔피언 결정전도 올랐고 정규리그 1위도 했었고 그랬으니까 김선형은 반드시 돼야 될 것 같고 전자랜드는 032 정영삼.
아, 정영삼 선수. 네,
뭐 거의 프랜차이즈 스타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전자랜드가 살아있다면은 뭐 모기업이 인수가 되더라도 나는 정영삼 선수는 무조건 영구결번이 돼야 돼.
네, 음,
KBL에서 이 선수가 안 되면 다른 선수 되면 안 돼. 지금 현역 선수 중에서는.
그렇죠. 네,
우승은 못 시켰지만 그래도 오랫동안 한결같이 헌신했기 때문에 나는 정영삼 선수는 돼야 된다고 보고 어, 음, 그렇지.
네. 그러게 타이밍이 좀 아쉽네요. 구단 사정 때문에.
딱 게리 페이튼처럼 될 수도 있어.
네.
이게 시애틀 사라지면서 게리 페이튼도 기회를 잃어버렸잖아.
아, 네. 네, 네.
그리고 현대모비스의 함지훈.
네.
이 선수는 뭐 양동근 선수랑 우승할 때 항상 옆에 있었잖아.
네.
물론 첫 우승 빼고는 당연히 해줘야 된다 생각해. 뭐 양동근 선수 없이도 뭐 리그 전체 승률 1위를 가져간 적도 있었고 MVP도 탔었고 그러니까 당연히 들어가야지. 쓰리피스 중심이었으니까.
음, 음.
그 다음에 인삼공사 양희종과 오세근.
오세근은 뭐,
오세근도 데뷔 시즌에 MVP도 됐었고, 그 다음에 우승도 시켰고, 그 다음에 챔피언 결정전 때도 맹활약했고, 또 그 다음에 두 번째 우승할 때도 활약을 해줬고, 양희종 선수 마찬가지로 원클럽맨이고 첫 우승할 때도 결정적인 슛을 넣어줬고 또 챔피언 결정전 때도 미친 듯이 넣어줬고 3점 슛.
팀의 기둥이니까. 네. 네, 예, 네. 음.
그러니까 양희종 선수도 프랜차이즈에 잊지 못할 추억을 많이 선사했기 때문에 안양 팬들이라면 반기지 않을까 싶어.
지금 안양에 KGC에 영구결번 선수가 있나요?
음. 없지. 은퇴하면은 난 두 선수는 좀 당연히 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
당연히. 음, 음,
그걸 두 선수가 안 된다면은 글쎄 후배들한테 동기부여가 될까 싶기도 해. 솔직히 말하면은.
네.
음.
팬들이 진짜 지역팀 경기장에 왔을 때 경기장에 이렇게 우승기처럼 영구결번 선수들 유니폼도 걸려있고 이런 게 저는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KCC도 보면 이상민과 추승균이 돼 있거든.
네,
11번, 4번이.
네, 네, 네.
어쨌든 전성기를 이끌었고 프로농구 흥행도 이끌었던 주역들이니까 KCC는 이 선수들과 함께 같이 했던 조성원과 맥도웰 두 선수는 빠진 게 좀 이해가 안 가.
그렇죠. 예, 예.
솔직히 말하면은 이 선수들이 돼야지 또 하승진과 전태풍도 따라올 수가 있는데 또 우승 횟수는 카운팅하면서 왜 이 선수들을 역사에서 좀 배제시키는지 모르겠는데 당장 뭐 은퇴하자마자 영구결번 주는 건 법은 아니니까 몇 년 뒤에라도 줄 수는 있거든.
아, 네. 하승진, 네, 그렇죠, 그렇죠. 어, 네. 아, 몇 년 뒤에라도.
그러니까 NBA도 가끔 보면은 한참 뒤에 주는 경우도 있었어.
네.
그러니까 그런 팬 행사 같은 걸로 언젠가라도 레전드들 대우해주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
근데 너무 막 우승 여러 번 할 때마다 영구 결번을 주면 너무 많아지는 것도 있어서 남발한다 뭐 이런 얘기도 또 있을 것 같긴 한데, 전, 네,
음. 그렇지. 보스턴 같은 경우는 좀 많은 편인데, 근데 어쨌든 KCC는 황금기를 이끌었던 주역들이잖아. 같이 올스타도 됐고, 조성원 같은 경우는 사실 챔피언 결정전 우승할 때 빼놓을 수 없는 활약을 했거든.
네, 네. 꾸준히 활약했, 네, 네,
그러니까 나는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인물 중 하나라고 보거든.
네.
뭐 하승진도 그렇고.
하긴, 시간이 좀 흐른 뒤에 영구 결번을 되게 깜짝 준비해가지고 발표하는 것도 멋있겠네요.
음, 음,
그러고 보니까 커뮤니티 저는 NBA 매니아를 그래도 매일 보는데 오늘은 그 TP 얘기 그 얘기로 또 다시 뜨거워졌더라고요, 보스턴.
음,
근데 예, 예전에 이게 워낙 또 막 복잡한 개념이잖아요.
음,
미리 막 쿠폰처럼 salary cap을 막 그거를 골드 앤 퍼플이라는 분이 예전에 한 7, 8년 전에 쓰신 글이 있는데 그게 아직도 거의 바이블처럼 읽히더라고요.
음, 음. 아, 금보라님, 괜찮았지.
아, 형도 아는구나, 금보라님.
어, 나도 가끔 읽었어. 그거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어,
어. 네, 이분이 워낙 설명을 되게 차근차근 알기 쉽게 잘 글을 써주셔가지고 그게 지금 또 이렇게 올라와서 읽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매니아 나도 자주 들어가. 거기 보면은 진짜 전문가들 여기 있는데, 나도 자극을 많이 받고, 반성도 할 때도 있고, 막 그러지.
네, 네, 네. 아, 네,
공부할 때도 있고.
그러게요.
나는 사실 NBA 매니아도 가입한 지 한 17년, 18년 됐는데, 알럽 NBA 카페가 사실은 고향이지.
아, 카페.
거의 거기서 시작했었고 루키에서 활동할 당시엔 초창기 멤버들을 다 알럽 NBA에서 끌어모았으니까 최영길 위원이나 박세훈 기자나 그런 분들 다 알럽 NBA에서 알게 된 분들이어가지고 그리고 DC도 자꾸 들어가고 DC 가끔 해.
네. 아, 네. 음. 형이 DC도 해요?
농겔 이게 막 정해놓고 뭐 들어가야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한번 꽂히면 웹툰처럼 계속 볼 때도 있고, 안 들어가게 될 때도 있고.
어, 아, 몰입해서 보다가 누가 형 욕하고 막 그러면 또 안 보게 되고 그런 거예요?
아니야, 난 그런 건 상관없어. 오히려 내가 안 들어가도 그 주변 분들이 이제 내용 올라오는 거 보면 캡처해서 보내줄 때도 있어.
어, 어,
그러니까 이분들은 돌려서까지 하고 바로 까잖아.
네.
그러니까 오히려 나한테 좀 바로 딱딱 꽂힐 때가 있어.
음.
고마울 때도 있고.
커뮤니티에서 사실 뭐 필진들 등용하고 했던 걸 시작으로 한 10년 뒤인 지금의 이제 전문가분들이 다 그런 계기로 기회를 얻어서 커리어를 쌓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음.
요새도 커뮤니티 통해서 이렇게 발굴하고 그런 케이스들이 있으세요?
내가 직접 막 찾아서 발굴하지는 않고, 그러니까 가끔 이력서 같은 거 내실 때, 뭐 NBA 매니아에서 글 썼다, 그런 것도 많이 뽑고, 요즘에는 근데 그런 것보다 SK나이츠나 고양 오리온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학생 활동 그런 거 하는 게 있어.
네. 아, 어디서, 아, 네.
마케팅 팀이.
네.
SK는 챌린저고, 뭐 오리온스도 크리에이터고, KT 같은 경우는 프론티어즈고, 근데 이런 거 활동하신 대학생들은 내가 바로 뽑거든.
네. 네. 아,
왜냐면 이게 꾸준함의 상징이거든.
네. 한 시즌 꾸준히 해야 되니까.
어쨌든 그 SK 같은 경우는 무조건 홈 경기를 다 나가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
네.
어떻게 보면 열정페이인데 또 자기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에 또 책임감 갖고 그렇게 서 있는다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거든.
네. 그렇죠.
그래서 나도 그런 분들 보면은 일단은 성실함 합격 <laughs> 막 그렇게 해가지고 후회한 적도 없고 뽑은 다음에 다 항상 옳았어.
어, 10년 사이에 커뮤니티에서 활동하던 것들이 베이스가 되던 시대에서 어떻게 보면은 그런 구단 인턴십이나 이런 것들이 활발해지면서 좀 바뀌었네요.
그 물론 이제 또 NBA 매니아 활동하신 분들도 있으면은 뽑은 적이 많아.
네.
다양하게 보는데 이런 활동 자체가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거야 아마.
음, 네.
어딜 취업하든 간에. 음.
그렇죠. 우리가 갑자기 취업 얘기를 하게 됐는데, <laughs> 우리가 커뮤니티 보듯이, 우리를 주목하는 분들이 또 있나 봐요.
왜지?
<laughs> 스포티비에서 이현중 선수 중계를 곧 할 것 같다고 들었어요.
응.
조현일 위원도 인스타에다 올리고.
응. 야, 그거 원래 중계권 갖고 있었던 건데 뭐 굳이 그렇게 막 구색 맞추지 말자 좀. 어?
<laughs> 네. 아무튼,
근데 그 스포티비에서 누군가가 NCAA 중계를 한다 그러면은 박세훈 의원이나 조현일 씨가 했으면 좋겠다 생각했거든.
네. 음.
잘 된 것 같아.
네, 조현일 위원은 본인 인스타에 오피셜하게 공지가 나기 전인 상황인데 너무 감격스러우셔가지고 본인 해설 커리어 중에 제일 설레는 순간인 걸로 이렇게 좀 감격스러운 글을 올리셨더라고요.
음. 이게 아무래도 선출이 아닌 사람들이 해설할 때 제일 감격스러운 순간이 두 가지가 있는 게 첫 번째가 국가대표, 두 번째가 이제 국내 선수가 NBA 해외 무대에 뛰는 거거든.
네, 네. 아,
어쨌든 나도 예전에 하승진 선수 중계할 때 진짜 느낌이 남달랐어.
어,
야, 내가 아는 친구가 NBA에서 뛴다라는 게 느낌이 되게 새로워.
그죠.
물론 이제 성적이 안 좋다 보니까 조롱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그렇지만 나는 굉장히 열심히 또 응원도 했었고 비록 팀 성적도 안 좋았고 시청률도 안 좋았지만 그래서 나한테는 되게 새로운 잊지 못할 경험이었지.
네. 네. 그러게요. 그 당시만 해도 사실 아침에 무까지로 막 경기 결과 보고 신문으로 보고 막 그러던 시절인데 한 시즌 전체 중계를 했으면 되게 특별했겠네요.
음. 한 30경기 정도 했을 거야. 40경기 했나?
아, 네.
아무튼 그때는 NBA 그 경기 중계 선택권이 중국에 있었어.
아,
중국 위성을 피드 받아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야오밍의 휴스턴 아니면 하승진의 포틀랜드였어.
네. 아,
근데 유독 그 시즌에 휴스턴의 야오밍도 많이 다치고 트레이시 맥그레이디도 많이 다쳐가지고 그냥 없을 때도 있었어.
음, 네. 어,
그러니까 좀 나중에는 좀 다른 팀 해달라는 얘기도 되게 많이 들었고 막 그랬었지.
네. 그랬겠네요. 네. 아무튼 이현중 선수 중계가 생중계로 좀 잡혀가지고 빠른 시일 내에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이번 주에 저는 토요일 날 썬더스 홈 경기 가거든요. 형이 남농 여농 합쳐가지고 주목할 만한 이번 주 경기 있으면 짧게 몇 경기만 좀 추천을 해주시다면.
짧게. 나는 12월 3일 오리온 대 현대모비스 트레이드 첫 경기잖아.
네. 그렇죠, 그렇죠.
이종현 트레이드하고 최진수 모비스 가고.
네, 맞붙는. 네, 네.
근데 아마 그 경기 최진수 뜰 거기 때문에 되게 재밌을 거. 경기 내용을 떠나서 의미가 있다고 보고.
그렇겠네요.
여자 농구도 그 다음날 12월 4일 우리은행과 KB스타스.
네,
지금 KB가 1위고 우리은행 2위거든.
네.
한 경기 차인데 KB도 7연승 중이고 우리은행도 연승 중이고, 그걸 떠나서 여자 농구 잘 모르시는 분들도 아마 여자 농구 미래니까 박지수랑 박지현이 뛰는 경기니까 아마 좀 상징적인 면에서 꼭 추천을 드리고 싶어 생각이 들어.
아, 네. 당연히 형이 해설합니까?
어, 그런 면도 있지.
네, 알겠어요. 두 경기는 저도 꼭 형한테 욕 안 먹으려면 지켜보도록 하고요. 한 주가 또 시작됐으니까 매일 전화 드리도록 할게요.
오케이.
네, 쉬세요.
좋은 밤 되쇼. 어.
네.